반갑습니다. 지금은 5월 2일 화요일이며 현재 시간은 오후 1시 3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솔라나 차트 분석을 진행을 할 건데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분석에 앞서 가지고 코인 시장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매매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하신다면 아랫번호로 문자 2번을 눌러주시고 질문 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일단 코인 분석에 관한 아무 질문이나 상관이 없고 괜찮습니다. 꼭 질문 앞에 숫자 2번 먼저 눌러주신 이후에 질문을 보내주세요. 이용료 없습니다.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자, 질문 외에도 숫자만 보내주시면은 1일 무료 타점 안내도 문자 내용처럼 보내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솔라나 분석에 앞서서 비트코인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시고 가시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어저께 급격한 조정이 왔죠. 그러면서 무려 6%의 조정이 왔고, 현재 장세를 보시면 비트코인이 조정을 준과 동시에 웬만한 대부분의 코인들이 동반으로 조정을 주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솔라나 차트를 한번 보시고 가시겠습니다. 지금 12시간 봉이고요. 솔라나 차트를 한번 보시면 12시간 봉 커다란 삼각 수렴 안에 수렴이 진행 중인 것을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조금 크게 보시면 현재 흰색 장기 이동평균선 위로 캔들이 상승과 하락을 동반을 하고 있다가 현재 이제 비트코인 조정이 나오면서 솔라나 또한 10% 정도의 조정이 나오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이런 알트코인들 아무리 전망이 좋다고 하더라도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동반 하락을 할 수밖에 없죠. 자, 그리고 지금 12시간 봉 기준으로 봤을 때 이 흰색 장기 이평선 위로 캔들이 조정이 나올 것 같은데, 그렇다면 아직은 조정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고, 최소 28,700원 수준까지는 조금 더 조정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금 더 디테일하게 4시간 봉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4시간 봉에서도 역시 수렴의 형태가 보이시죠? 그리고 지금 제가 누누이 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듯 이동평균선이 여기서 정배열에서 발산을 해주고 현재 이렇게 크게 엮어주면서 보시다시피 빨간색 단기 이평선이 지금 흰색 장기 이평선과의 큰 이격 차이를 보여주고 있죠. 그렇다라는 것은 추가적으로 캔들이 흰색 장기 이평선 아래로 내려갈 수 있는 확률을 얘기해 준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솔라나 어디까지 내려가나 우리가 한번 예상을 해보자면, 지금 요 구간에 거래량이 엄청 터졌죠. 거래량이 엄청 터지면서 크게 상승을 해줬고, 지금 시간이 지남에 따라 거래량이 크게 떨어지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4시간봉 기준으로 이평선이 역배열이 되면서 떨어져 주는 과정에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최소 이 상승이 시작되었던 매물대 구간, 그 바로 윗구간, 요 구간이죠. 여기에 바닥을 찍었던 구간까지는 크게 한 번 더 조정이 나올 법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비트코인이 현재 구간에서 크게 반등을 해준다면 솔라나도 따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지금 비트코인의 상황도 지금 현재는 크게 좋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천천히 상황을 지켜보시면서 매매를 하셔야겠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래봤자 하락폭이 한 5% 밖에 안 되기 때문에 현물 거래 하시는 분들은 큰 리스크는 없을 거라고 봐요. 그래도 제 방송을 보시면 이렇게 지금 조정이 나올 것 같다라는 것은 꼭 참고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4시간봉 기준으로 이동평균선들이 이렇게 조정을 주고 재차 이렇게 새로운 또 수렴을 만들어 주면서 하단 구간까지 왔을 때 수렴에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이 된다면, 그러면 우리는 이 구간대 매물대에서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씩 물량을 매집을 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현재 시장은 지난 28일 제가 비트코인 차트 분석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역사적인 네 번째 반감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는 작게는 10%, 많게는 70%까지 장이 크게 위아래로 요동치고 있죠. 현재 코인 장세는 충분한 경제 지식과 차트 분석력만 뒷받침된다면 단타 매매로 매일매일 조금씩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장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인 하나 잘못 매매해서 시드가 물려버리면 사실상 아무런 대응 없이 지켜보고만 있어야 되죠.
자, 마지막으로 이런 반감기 상승 장세 속에서 수익 1도 안 나시는 분들 있죠. 그리고 코인에 잔뜩 물려갖고 시드를 아예 못 빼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자, 해주시면 그런 분들 아래 번호로 문자 2번 남겨주시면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으로 초대를 도와드릴 겁니다. 자, 카톡방에서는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시장 분석도 하고 단타 매매 할 수 있는 타점 안내도 도와드리고 있죠. 그리고 카톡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타점으로 구독자님들께서 수익 인증을 하고 계시는 것을 확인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 아무런 조건 없어요. 돈 1도 안 들고 비용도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여기서 도움을 받으시고 수익 실현을 하신다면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영상 찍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